새해 첫날부터 그런 언론도 시끄럽고 SNS도 시끄럽고 모든 곳에서 <laughs> 우리 이낙연 당대표님 송년 인사 때문에 아주 다들 난리죠. 그래서 한쪽에서는 어떤 대선 지지율 또는 국정 지지율 또는 정당 지지율 때문에 그런 발언을 하셨다고 예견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한쪽에서는 다 뜻이 있고 이유가 있고 다 저기가 있겠지 설마 하니 그런 거 모르실 분이 아니신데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한쪽에서는 도대체 지금 시국에 왜 그런 인사말을 하셨는지 굉장히 분노하고 분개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두루치기도 전체 다 파악을 해봤습니다. 다 파악을 해봤는데 우선은 결론만 이야기하자면 이유야 어떠했든 우리 이낙연 당대표님께서 그 인사말에 이명박 박근혜의 사면을 말씀하신 거는 그건 실수이고 잘못됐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까지 해온 것들이 이명박을 다시 교도소로 수감해야 된다. 황제 대우를 해줘서는 안 된다. 대국민 사과하라고 했는데도 국민들한테 사과조차도 하지 않는 정말 역적 중에 역정인데 그렇게 외치면서 우리 깨시민들, 촛불 시민들이 해왔다는 거죠. 전두환 씨도 마찬가지고, 전두환 집 앞에 가서 저희들이 기자회견을 계속 열고 국민들께 호소하고 5.18 대학살의 명령권자인 전두환에 대해서 반드시 교도소로 수감해야 된다고 외치고, 박근혜도 마찬가지입니다. 박근혜 계속해서 그 서초동 성모병원에, 강남 성모병원에 입원하면서 그렇게 자기 편안하게 있는 것조차도 지금까지 단 한 번 재판에 나와주질 않잖아요. 얼굴 한 번 비치지 않았지 않습니까? 자기를 수사하고 기소하고 재판받는 과정 자체를 다 거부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국민들이 분노를 일으켰던 거고, 우리가 계속해서 온 국민이 하나가 돼서 이제는 정말 적폐청산을 해야 되겠다는 일념으로 검찰개혁, 언론개혁, 사법개혁을 강력하게 우리가 외치고 함께 했었는데, 우선은 그 송년 인사말에 그렇게 발언하신 거는 왜 그런 게 잘못됐다고 하시냐면, 그냥 어떤 개인의 신분이나 또는 국회의원의 그냥 인사말 같았으면 그것도 의견이라고, 그런 의견도 있겠지 하고 넘어갈 수가 있겠지만, 이거는 더불어민주당 당대표이기 때문에 모든 국민들이 더불어민주당의 입장이라고 생각을 한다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우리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하고 특히 더불어민주당 권리당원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분열해서는 안 된다, 우리끼리 싸우면 안 된다. 많잖아요. 여러분들 두루치기가 이야기를 안 해도 각각 지지하는 분들에게 그런 어떤 조금이나마 더 그 마음을 표현하려고 하시는지, 어떤 분들은 자기가 지지하는 분들을 더욱더 지지하면서 비판도 했고, 또 어떤 분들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하나로 가야 된다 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그런 과정에서 우리가 요번에 공수처장이 임명이 되면서 김진욱 공수처장님이 후보님이 임명이 되면서 더불어민주당에 더욱더 힘을 실어주자 해서 떠나갔던 분들도 지금 당원 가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또 모르시는 중도층들도 평소 정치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그래, 처음에 비판이 그렇게 시작됐지 않습니까? 180석을 만들어줬는데 뭐하고 계시냐고, 왜 이렇게 개혁이 늦냐고, 조금만 속도를 좀 내주시라 그렇게 외치는데 다들 뭐하고 계시냐부터 시작된 거 아닙니까? 그래서 공수처장이 임명이 되고, 그 다음에 법무부 장관의 박범계 의원님이 법무부 장관 후보로 그렇게 되시고, 우리는 추미애 장관님을 지키겠다고 해시태그 우리가 추미애다, 우리가 정경심이다 이러고 열심히 촛불 시민들은 거리에서, 광장에서 또는 검찰청에서 그렇게 1인 시위를 하면서 목소리를 냈었는데, 그래서 이왕 이제 자리를 잡아가는구나. 그러면은 2021년 1월부터는 공수처장에 이제 임시 본회의가 열려서 각 후보자들, 공수처장 후보, 법무부 장관 후보에 대해서 빨리 청문회를 통해서 임명이 되면 바로 가동이 되겠구나. 드디어 적폐청산에 어떤 속도를 내주겠구나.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래, 이왕이면 더불어민주당의 힘을 보태줘서 지금처럼 빨리빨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빨리빨리 아니에요. 성격이 급하잖아. 그래서 조금만 더 속도를 내달라고. 그리고 대한민국 국회에서는 2021년만큼은 민생법안, 또한 중대재해 기업처벌법, 이것도 지금 삑사리 나고 있어요. 그래서 빨리 우리가 조금이나마 힘을 실어주십사 그렇게 외치고 있었던데, 그런 발언 하나하나가 물론 모르고 하셨을 이런 반응이 올 거라, 국민들 여론이 또는 지지자들 여론이 이럴 거라고 예상은 충분히 하시고 그 발언을 하셨을 거라 믿습니다. 왜 그러냐면 모르실 분도 아니고 또 언론 계통에 오래 계셨기 때문에 이 언론에 어떤 식으로 언론화가 될 거고 어떤 식으로 여론화가 될 거고 어떤 식으로 할 건지, 그래 뭐든지 어떤 발언에 있어서 그냥 단순히 국회의원의 신분이 아닌 또는 정치인의 신분이 아닌 당대표잖아요. 당대표고 또 대선 주자 아닙니까? 지금 오늘 계속해서 언론에서는 리얼미터 조사를 근거로 해가지고 우리 이낙연 후보님이 꼴찌기 때문에 뭔가 좀 저쪽 국짐당을 지지했던 사람들 또는 국짐당의 호의를 갖고 있던 사람들의 어떤 표까지 가져올 거라는 기대로 그런 발언을 하지 않았나 이런 의견도 있고, 그리고 어떤 분들은 정치 분석가들은 이낙연 당대표님이 그런 발언을 한 뒤에는 그 배경에는 저러 국짐당의 유승민을 등장시키고 김무성을 등장시키고 홍준표를 등장시켜서 저들의 대선 주자 대선 퍼레이드에 균열을 가게끔 하려고 하는 그 전략이다 라고 또 분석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 여러 가지 두루치기가 참 다 두루치기는 항상 그렇잖아요. 눈으로 보거나 몸으로 체험하거나 내가 직접 맛을 보거나 냄새를 맡지 않는 이상 결론을 내지 않는데, 우리 이낙연 당대표님의 그런 그 발언은 전 그냥 개인의 입장에서 아, 이건 아니다 싶은 게 저의 두루치기의 마음이에요. 왜 그러냐면 벌써 우리 쪽에 균열이 더 많아지잖아요. 우리 쪽에 의견들이 더 많아지잖아요. 우리끼리 서로 이게 맞냐 저게 맞냐, 더 오히려 복잡하고, 아니 하루 벌어 하루 먹는 우리 서민들이, 우리 소수민들이 그런 것까지 또 신경을 써야 된다는 게, 나중에는 이제 화가 나고 짜증이 나다 보면 정말 지지 철회까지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 온다는 거예요. 뭔가 좀 시원하게 개혁에 있어서 시원하게 좀 사이다는 아이들에도 뭔가 좀 이렇게 얹혀 있는 그런 기분, 뭔가 좀 소화가 안 된다는 그런 기분은 느끼지 않게 해주셔야죠. 응? 우리 이낙연 당대표님 국회의원 출마할 때 종로에서 두루치기가 거기 가서 피케팅하고 방송하면서 얼마나 목소리 높여 우리 이낙연 당대표님을 응원했습니까?
응? 그때 우리 이낙연 당대표님 그 연설 중에 모든 서울 시민들뿐만 아니라 거기에 참석했던 분들, 그 다음에 온라인으로 보고 계셨던 국민들이 감동하고 응원을 보냈던 거는 코로나19 방역에 대해서 연설하실 때예요. 딴 게 아닙니다. 거기에 중점을 두셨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아, 역시 앞서가는 이낙연이다. 역시 대한민국에 가장 필요한 인재다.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 국회의원 되시고 당대표님 되시고 나서는 아, 참 답답합니다.